자, 문제 보면 A점이 나와 있고 곡선 y는 x분의 2 라는 곡선 위에 BC 다음 조건 y는 x의 대칭 thank you. XY 자리 바꾸면 두 개가 표현이 되죠. 그 다음에 ABC 넓이가 저거다. B의 좌표를 정했을 때 저거의 값을 구해보자. 자, B 좌표를 알파, 베타래. 그럼 C 좌표란 베타, 알파다. 이렇게 잡으면 되겠고, 그때 A 좌표가 뭐지? 마이너스 2, 2더라. 자, 좌표가 나와 있으니까 뭐 할 거라? 넓이가 나와 있잖아요. 좌표들이 나와 있고 넓이가 나와 있어. 그럼 좌표를 이용해서 넓이 구하는 방법을 선택하면 된다 이 말이겠죠. 그 다음 이 알파, 베타라는 것은 여기에 들어있는 상태니까 베타는 알파분의 2더라. 즉 알파 베타는 2더라. 이거를 쉽게 알 수 있는 상태인데 얘를 물어봤네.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만 알면 된다. 알파 빼기 베타를 알아도 된다. 내가 찾아야 가는 목적을 잡아놓고 시작하면 좀 더 수월해질 수도 있다 이 말인 거야. 많이 해봤던 거니까. 그러면 좌표를 가지고 넓이 구하는 방식을 선택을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럼 얘를 0,0으로 만들면은 x좌표는 2 더했고 y좌표는 2를 뺐어요. 그럼 베타 플러스 2 알파 빼기 2. X좌표는 2를 더하고 베타는 2를 뺐어요. 알파 플러스 2 베타 빼기 2. 그럼 이 세 개의 점으로 만들어지는 삼각형의 넓이가 2루트 3인데 그것은 2분의 1의 절대값 베타 플러스 2와 베타 빼기 2. 좋네. 베타의 제곱 빼기 4 빼기 얘랑 얘랑 곱한 거. 됐나요? 그러면 4가 없어졌지. 2 넘겨주면 되니까 4루트 3은 절대값 인수분해까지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 거래. 잠깐, 곱하기를 알고 있으니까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베타의 제곱 빼기 알파의 제곱의 절대값. 근데 B좌표가 요거잖아, 그지? 알파가 큰 거야, 베타가 큰 거야? 알파가 큰 거죠. 그래서 알파가 큰 거기 때문에 4루트 3이다 라는 것은 알파 제곱 빼기 베타의 제곱입니다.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그러면 결국 이거랑 이거를 찾고 싶다. 관계를 지어서 생각해 주면 된다 이 말이잖아. 그지? 우리가 두 개의 합과 곱을 할 때 차에 관련된 거 구할 때는 제곱을 이용해서 표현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게 제일 간단하니까. 그래서 걔를 이용해 가지고 알파 제곱 빼기 더하기 베타 제곱이다 라고 하는 것은 전체 제곱이다 라고 하는 것은 알파 제곱 빼기 베타 제곱 전체 제곱에서 얼마를 더해주면 돼?
4알파 제곱 베타 제곱만 더해주면 된다 이 말인 거잖아요. 근데 알파 베타가 2라는 걸 알고 있고 알파 제곱 빼기 베타 제곱은 4루트 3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뭐 끝난 내용이 되겠지요. 제곱하면 48 플러스 제곱은 4겠지, 그치? 플러스 16 계산 50, 64 thank you. 얼마다? 8이다. 이렇게.